그때는 몰랐습니다. 엄마. 어릴 땐 그게 엄마인 줄 알았습니다. 밭에서 허리 굽혀 일하고 손등이 검게 타고 다리에 멍이 들어도 그저 묵묵히 돌아와 아무렇지도 않게 밥상을 차리는 엄마. 그게 엄마의 모습이라 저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. 부뚜막에 걸터 앉아 찬밥 한 덩어리에 물 말아 후루룩 넘기시면서도 난 원래 이렇게 먹는 게 좋아 하시던 그 말이 진짜인 줄 알았어요. 겨울엔 맨손으로 빨래를 하셨어요. 방망이.